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소개 직접 해주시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어, 저는 정의, 평화, 인권을 위한 양심수 후원회 대외협력위원 김래곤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국가보안법은 다 아시다시피 천구백이십오 년 일제 치안유지법의 시행으로부터 그것을 그대로 베껴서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일 그 제정되었습니다. 제정되기까지 그, 어, 특히 그 여순항쟁을 그 탄압하기 위한 그 도구로서 그 활용이 되었는데, 그 제정 과정들을 보면은 그 여순항쟁을 탄압하기 위한 도구로 그 제정되는 그 과정 자체가 그 여순항쟁을 그, 어, 처음부터 그 정보를 수집하고, 그리고, 어, 군사 배치, 그리고, 어, 어, 또한 그 진압 그 과정, 그리고 민간인 처리 문제까지 그 모든 것이 다 당시에 그 미 군사 고문단에 의해서 그 저질러졌다는 것이, 어, 굉장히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제 특, 그 여순항쟁 그 특별법도 지금 그 국회에서 그 만들어진 상황이고, 그리고, 어, 그, 그렇긴 하지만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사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여순항쟁을 그 탄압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졌던 국가보안법도, 어, 사실은 조금 더 밝혀내야 될 부분들은, 어, 바로 그 여순항쟁을 그 탄압하고 진압했던 그 미 군사 고문단에 의해서, 어, 그것들이 뒤에서 배후 조정되지 않았겠는가, 아, 이러한 그 추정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실관계도 다시 한번 밝혀낼 부분이 있고, 어, 결국은 그 미국에 의해서 그 법과 제도, 그리고, 어, 그러한 그 탄압, 그리고 어, 학살 만행들이 저질러졌다는 것이 그, 어, 우리가 지금 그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그 밝혀낼 될 부분이고, 또한, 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 그로 인해서 그 천구백칠십오 년 그 사월 구일 인혁당 그 재건이 그 유명한 그 사법 그 살인 사건이 일어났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수많은 그 탄압들이 그 간첩 조작 사건으로, 최근에는 그 서울시 공무원 간첩단 조작 사건이 그 일어난 난 것이 밝혀졌고, 그리고 또한 그 바로 그 얼마 전에는 그 남북 경협 그 사업가인 김모 대표가 분명히 그 남북 협력 그 교류 그 사업 특별법으로도 그 적용될 수 있는 법안들을 굳이 국가보안법으로 그, 어, 이북 북을 그 적으로 규정하고 모든 사업들을 그 북의 그 지령을 받는 사안으로 만들어서 어, 남과 북의 통일을 가로막는 어, 이러한 그, 어, 시대착오적인 그 법을, 법이 아직도 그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 상당히 그, 어, 비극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당연히 그 반인권적이고 반민주적이고 반통일적인 그 국가보안법은 그 폐지되어야 되고, 그리고 국가보안법 제칠 조는 그 고무찬양죄를 찬양 고무죄를 한다 그러는데, 사실 이것 자체가 그 사람의 말과 그리고 생각을 통제하겠다는 그, 어, 조항이기 때문에 이 조항 자체가 인간의 그 모든 그 활동, 그 사람이 활동하기 위해서는 생각하고 그리고 그리고 말을 함으로써 인해서 시작되는 것인데, 이것 자체를 아예 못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어, 사람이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올바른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어, 그의 정당한 그, 어, 자기의 그 정당성을 가지고 활동하는 것인데, 그것들을 모두 다 통제하겠다는 그 기본이 바로 국가보안법 그 제칠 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의 폐기를 하는 것은 그 가장 그, 어, 어, 선차적으로 좀 폐기가 됨으로 이, 그 되어야 하, 되어야 하고, 또한 그 국가보안법 전체가 다 폐기되는데 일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